안녕하세요. 쉬운 집 구경을 시켜드리는 이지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보실 작은 방에는 전망 좋은 발코니가 함께 있어 편리하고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작은 방도 2종 가구가 들어가는 크기입니다. 주방을 보시면 요즘 유행하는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 고급진 느낌을 주네요. 주방 바로 옆에는 넓은 팬트리가 있어 수납 공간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거실은 창문 전체를 통창으로 시공해 더욱 시원하고 넓은 느낌을 줍니다. 그 다음 안방은 넓은 크기로 3종 가구가 충분히 들어가고 안방 욕실 들어가는 입구에 넓은 공간이 있어 드레스룸이나 파우더룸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네요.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. 넓은 크기의 욕실이고 고급 호텔 느낌을 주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